smp 두피 문신이라고 유튜브나 네이버 같은 데다가 쳐보시면은 굉장히 핫하다는 걸 여러분들도 아실 수 있을 텐데, 무엇보다 이제 제가 제 돈 주고 이제 한 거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뭐 협찬이나 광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객관적으로 어, 실력도 진짜 훌륭하시더라고요. 포트폴리오가 이미 지금 많이 쌓여 있으시기 때문에 제가 인스타그램 아이디 알려드릴 테니까 피드를 참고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티가 안 난다니까요? 요, 여기였을 거예요 아마. 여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티벳동생입니다. 요즘 두피 문신이 그렇게 핫하다고 해서 smp 두피 문신 받으러 독산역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뭐 협찬 광고 뭐 이런 거 아니고 그냥 제 돈 주고 하는 거라서 바로 가보겠습니다.
티벳 동생입니다.
머리카락이 나잖아요.
네.
이 근처 두피에 모근이랑 비슷한 크기의 점을 찍어서 머리카락이 많아진 게 아니고 모근이 많이 생김으로써 더 많아 보이고 엄청 자연스럽게 보이는 거예요.
음.
이제 평균 유지 기간은 오 년이고 영구적인 시술인데 어, 오 년 정도 되면 약간 자연스럽게 흐려져요. 그렇다고 붉은색, 푸른색 변질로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검회색처럼 자연스럽게.
음.
그리고 시술 후 회복 시간 없이 바로 일상생활 가능하시고, 그리고 모발이식 안 되시는 분들도 smp 하실 수 있고 흑채보다 더 자연스럽게 될 거예요.
음.
가격도 저렴한 반면에 병원에서도 의사분들께서 이제 추천을 해주세요.
음.
같이 병행 시술로. 그리고 smp 부작용, 모근은 피하 지방층 육 밀리미터 정도의 위치에 있어요. 근데 각질 표피층 사이 일 밀리미터 내로 아주 미세하게 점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피하 지방층에 있는 모근을 전혀 건들지 않아서 손상이 되지 않아요. 그런 걸 잘 파악한 다음에 색소를 주입을 해야지 그냥 무조건 넣으면 이렇게 곰팡이 핀 듯이 이렇게 나와요.
음.
이렇게 부작용 사례를 모아놨고요.
음.
실제로 이런 분이 오셨어요. 제 인스타 보셨을지 모르겠 헤어라인에다 그렇게 해버리면 남더라고요, 속에.
네.
어.
어, 그렇구나.
그래서 많이 들어오세요, 이제 커버하시려고. 근데 이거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데 에스지에스라는 잉크 검증을 하는 기관이 있거든요.
네.
뭐 인체 무해한 중금속이 있는지 확인 다 한 두피 전용 색소예요.
음.
국내산 smp 전용 일회용 니들 사용하고 있고, 미용실 가도 몰라봐요. 가족도, 가족도 몰라보고 친구도 몰라보고.
아, 진짜요?
<laughs> 이거는 인증서예요.
어,
시술 전 주의사항. 일주일 전에는 두피가 예민해질 수 있기 때문에 화학적 시술, 펌 염색 안 하시는 게 좋고, 시술 당일 깨끗하게 머리를 감고 오셔야 해요.
감고 왔습니다.
<laughs> 네. 이제 한 달 동안은 뜨거운 열 피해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이거 연고 드리거든요. 이거 재생크림인데 그냥 이거 얇게 두피 그냥 바르시면 되세요.
네.
가볍게 클렌징 하듯이 샴푸하시고 음주 흡연 자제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시술하기 전에 드시고 오신 분이 계시거든요.
아, 그러면은 그쵸.
잉크도 잘 안 먹고 그 아파요.
타투랑 똑같은 거 아닌가요?
네, 네, 맞아. 타투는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음. 운동은 혹시
어, 운동 되세요. 음, 일상생활 바로 가능하니까.
음, 탈모 아니신 분들도 많이들 오시는지, 숱 좀 부족하시면은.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유독 가르마 타시는 부분이 비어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맞아요.
이제 그러면 그건 이제 뿌띠 머리숱 채움이라 해서 이 부분만 들어간 시술이 있거든요.
음.
이제 미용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 계세요. 비용 측정 기준은 이제 그 횟수에 따라서 비용이 늘어나는 게 아니고 그냥 처음부터 정해요. 아무래도 사람마다 누구는 잘 돼서 빨리 끝나는 사람도 있고 잘 안 들어가면 늦게 끝날 수도 있잖아요.
음.
비용이 달라지거나 이런 것도 없거든요. 음, 그래서 만족하실 때까지 시술해드리고 있고, 여, 저는 명함 카드 크기를 기준으로 해요.
음.
크기 기준으로 측정을 해요.
명함 크기 기준.
그렇다고 음, 반영구 같은 경우는 가격 경쟁이 진짜 치열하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최대한 넓게 해드려요. 뭐 기계식으로 막 딱딱 뭐 이렇게 측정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 제가 그거 거기까지 해드릴게요 이렇게 그런 식으로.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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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저는 지금 탈모약을 복용 중이고 예방 차원에서 어머니가 약간 가마가 아래쪽에 있어서 가마가 이쪽에 있거든요.
음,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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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마가 뒤에 있고 여자들은 이렇게 쌍가르마가 있어요.
어, 맞아요.
그 두 가지 유형은 더 그래 보여요.
나머지 부분은 딱히 막 숱이 없는 거는 아니라서.
네,
그리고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면.
티벳 동생입니다.
지금 한 한 달, 두 달 정도 됐죠? 일단 시술할 때 아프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막 아프진 않았어요. 쥐 있잖아요. 쥐가 저를 약간 조금씩 조금씩 파먹는 듯한 느낌? 간질간질한데 뭔가 아프다고 말하기도 되게 애매한 정도. 통증은 거의 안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작용. 저는 개인적으로 부작용은 없었는데 이게 보통 시술이 이 회차에서 삼 회차까지는 해야 됩니다. 일 회차만 하고 보통 완벽하게 끝나는 경우는 거의 없대요. 왜냐? 원래 기존에 있던 요 두피에 있는 각질 같은 게 같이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막상 이제 흉터 연고 바르고 샴푸 자주 하고 일 주 정도 지나고 나면 좀 많이 지워져 있어요. 근데 그거는 당연한 과정이라고 하거든요. 저는 삼 회차까지 진행했습니다. 어, 그때는 이제 탈각 과정 같은 것도 잘 안 일어나고 색소가 바로 흡수가 되더라고요. 다만 좀 일 회차 때 탈각이 되는 과정에서 좀 간질간질한 경우가 좀 있었습니다. 간지러움을 참는 게 제일 일이었습니다. 그거 말고는 특별하게 뭐 시술 전날 그리고 시술 당일날은 술 절대 안 먹었고, 한 술도 먹으려면 그래도 최소한 일 주 정도 있다가 마셨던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친절하시고 되게 좀 많이 유도리 있게 운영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시술을 받고 나서 일 회차 때 얼마, 이 회차 때 얼마, 삼 회차 때 얼마 이렇게 가격을 나누는 게 아니라 견적이 나오면은 제가 그걸 지불을 하고 N회차까지 계속 에이에스 해주시는 점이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 오 년까지 서서히 연해지는 거라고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사실 그 이후에 에이에스에 관련해서는 원장님한테 따로 여쭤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옆에 지금 땜빵 안 보이죠? 원래 제가 땜빵이 있었어요, 여러분. 진짜 티가 안 난다니까요? 요, 여기였을 거예요, 아마 여기? 가격적인 면에서든 심리적인 면에서든 뭔가 되게 부담이 없다. 탈모는 아닌데 여기 가르마 부분이라든지 정수리 부분이 약간 숱이 부족하신 분들, 미용적으로 이런 시술을 하는 것도 굉장히 괜찮구나 하고 저는 느꼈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옆집 동네형의 야매뷰티 티벳 동생이었습니다.